짠! 여러분, 요즘 연말이 또 다가왔으니까 약속이 많아질 시기란 말이죠. 그래서 저희가 연말룩을 말아왔습니다.
두둔! 또 연말 하면은 좀 뽀송뽀송하고 러블리한 코디가 생각이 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룩들로 준비해왔습니다.
또 저희가 크리스마스 선물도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익스파이어드걸 제품들이에요. 저희가 이번 여름부터 진짜 좋아했거든요. 이런 소녀 같은 옷들을 너무 잘 뽑는 거예요. 먼저 이 상의! 가슴 쪽에 리본 모양 디테일이 싹 들어가 있어요. 좀 넓게 파인 오프숄더라 저는 안에 이너를 하나 입어줬고요. 재질은 앙고라 혼방 원단이어가지고 부드럽거든요. 두께감은 크게 두꺼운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훌렁훌렁한 느낌이 난다는 거? 싹 퍼지는 핏이어가지고 너무 귀엽더라고요. 제가 피부톤이 어둡다 보니까 뽀용한 그런 핑크가 잘 안 어울리거든요. 톤 다운된 핑크 컬러다 보니까 피부톤이 좀 밝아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너무 나 핑크 이런 느낌이 아니라서 뭔가 부담스럽지 않게 핑크를 즐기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핑크를 얹어줍니다.
소녀가 돼.
핑크 곰돌이 같은 느낌이랄까?
뭔가 옷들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럽고 푸닥하거든요. 그래서 몸에 닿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완전 오버한 가오리 핏이어가지고 커다란 담요를 하나 덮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안쪽에 잔뜩 껴입고 입어줄 수도 있어요. 겉에는 이런 양털 질감에 안쪽은 후리스예요. 이게 은근히 따뜻해가지고 저는 껴입고 한겨울에도 입고 나가줄 거예요. 단추도 이런 천으로 쌓여있고요. 밑단이랑 소매 쪽 시보리는 니트 재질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살짝 조여주면서 나오는 이 아방한 핏. 이거 어두운 컬러도 있었는데 핑크가 진짜 대박이에요.
여기가 좀 핑크 맛집인 것 같아.
맞아. 저희같이 피부톤 어두운 사람한테도 뜨지 않는 핑크? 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너무 뽀짝한 포인트를 발견했는데 이 단추 안쪽에 꽃 모양이 있어요. 푸르고 툭 다닐 때도 꽃무늬가 사르륵 보이는 게 너무 깜찍하다는 거.
그리고 얘네는 라벨도 귀여워. 다음은 귀엽고 뽀송뽀송 연말에 잘 어울리는 룩인데요. 이 이너 원피스도 익스파이어드걸 제품이고요. 솜사탕 같은 연보라 컬러감의 제품이에요. 스트라이프가 쩍쩍 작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뭔가 잠옷 같은 그런 맛도 있으면서 귀여워요. 게다가 또 귀엽게 후드도 달려있다는 거. 또 좋았던 점이 이렇게 워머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소매 싹 덮이면서 약간 소녀 같은 느낌으로다가 입어줄 수 있어요. 레그 워머에 그냥 단독으로 입어줘도 예쁘지만 편한 sweatpants랑도 잘 어울리거든요. 좀 너무 춥다 하는 날에는 이렇게 바지랑 매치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래 입어준 바지는 기모 sweatpants인데요. 이건 이알티알 제품이거든요. 이알티알 바지를 작년부터 너무너무 잘 입어가지고 이번 신상 제품도 들고 와봤습니다. 허리 밴딩이 얇게 나와가지고 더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이 바지를 좋아하는 이유가 핏이 엄청 귀엽거든요. 아방하고 동그랗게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남녀 공용이다 보니까 좀 기장감이 있긴 한데 일단 스트링을 조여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통이 엄청 넉넉해가지고 걸을 때 불편함이 하나 없어요. 너무 만족합니다. 이거 할인하실 때 하나 쟁이시면은 추울 때 정말 잘 입어줄 거거든요. 또 여기저기에 자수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귀여운 포인트들이 하나씩 있어서 좋았어요. 짠! 그리고 연말 하면은 또 아이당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아우터 제품이 퍼가 뽀송뽀송 들어가 있어가지고 연말이랑 크리스마스랑 너무 잘 어울려요. 제가 이 아우터를 고른 이유는요. 귀여운 폼폼이가 달려있고 후드 부분에 털이 진짜 복실복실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추우면은 이렇게 잠가가지고 올려 입어줄 수 있고 이게 살짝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탈부착도 가능하니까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기장도 하프 기장이라서 부담 없이 입기 좋은 기장감이고요. 뭔가 싹 퍼지면서 소녀미가 업된다. 사이즈도 되게 넉넉하게 나와가지고 안쪽에다가 뭐 잔뜩 껴입고도 잘 입을 것 같아요. 얘가 근데 소재감이 좀 얇긴 한데 울 구십 퍼센트 함유가 돼가지고 보온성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가볍고 편해. 입었을 때 막 무거운 그런 몸을 갑갑하게 조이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 이 룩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바로 입고 나가려고요.
짠! 이렇게 또 오은서 제품들로 입어봤는데요. 이 상의는 sleeveless에 긴팔 티셔츠를 레이어드한 듯한 형태로 들어가 있어요. 일체형이라 떨어지지 않고 안쪽은 이런 좀 매끈한 소재고 겉에는 니트 소재거든요. 진짜 부드럽고 신축성이 좋아서 완전 편해요. 그리고 이 니트가 언밸런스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도 은근히 또 포인트가 되죠. 그리고 핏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입어보고 핏 때문에 놀랐단 말이죠. 양옆으로 셔링이 싹 들어가 있어가지고 라인이 예쁘게 떨어진달까?
좀 말라 보여.
음.
이거는 컬러도 다양해가지고 퍼컬에 맞는 걸로 고르면 될 것 같아요.
넥라인도 적당히 파여 있어가지고 여리여리해 보이고 데일리한데 예뻐서 꾸안꾸룩부터 꾸꾸까지 싹 다 이걸로 커버가 가능해요. 진짜 추천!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이 치마! 사실 이게 오늘 보여드린 모든 제품 중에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이거든요. 입어보니까 핏이 너무 예쁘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신축성도 좋아가지고 불편하지도 않아. 어제 너가 안 입은 것 같다고 했잖아.
어, 또 이게 기모 스타킹 위에 입어주니까 가끔 응? 나 치마 입은 거 맞나? <laughs> 이러고 한 세 번 정도 확인해봤어요.
아, 왜 이렇게 웃겨?
지퍼로 여닫을 수 있고요. 속바지도 도트 패턴으로 똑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편하고 예쁘고 다하는 치마입니다. 저는 골반에 맞게 떨어지게 M 사이즈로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low rise로 싹 퍼지면서 라인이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그리고 약간 부담스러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늘 룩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 치마거든요. 그만큼 활용도 너무 좋다는 거. 좀 보들보들한 면 소재고요. 사계절 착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블랙 컬러도 갖고 싶어요. 다마고치 괜찮아?
다마고치가 밥 달래. <laughs>
저희가 어제 외출하고 나갔다 왔더니 똥 여섯 개 쌌어요. 미친 것 같아.
거짓말.
그리고 또 연말룩 하면은 이런 앙고라 니트 꼭 입어줘야 하잖아요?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을 오은서에서 찾아가지고 이렇게 입어봤어요. 일단은 컬러가 너무 예뻐요. 이 시원한 소라 컬러. 그리고 이런 머플러까지 같이 와가지고 목에 싹 둘러줬을 때 너무 예쁘다는 거. 이건 일반 니트처럼 입어줄 수도 있고 어깨를 살짝 까가지고 one shoulder로 입어줄 수도 있거든요. 저는 one shoulder로 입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넥 부분에 브라운 컬러로 스티치가 똑똑똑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또 귀여운 포인트입니다. 소매 쪽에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아방한 핏으로 떨어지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셔링 잡힌 것도 예뻐.
그래서 핏이 이렇게 싹 예쁘게 떨어진다는 거. 이런 치마랑도 잘 어울리지만 바지랑 입어도 예뻐요, 얘는.
짠! 다음은 셀리테일즈 제품들로 이렇게 코디를 해봤거든요. 특히 요 지금 제가 아우터로 입은 요 후리스가 눈에 보일 때마다 너무 아른거리는 거예요.
그걸 입으면 사람이 너무 러블리해 보여서.
약간 뽀둥해 보인다 해야 되나?
맞아.
<laughs> 그래가지고 연말 룩으로 들고 올 수밖에 없었어요. 뽀글뽀글한 소재감에 플라워 패턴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요. 약간 할머니 옷장에서 꺼낸 양털 후리스트. 근데 너무 귀여운. 그리고 얘가 완전 오버한 사이즈라서 안쪽에다가 진짜 많이 껴입을 수 있고요. 이렇게 잠가 입어도 예쁘지만 툭 편하게 걸쳐 입은 듯한 이런 느낌도 너무 좋지 않나요? 그리고 얘가 진짜 대박인 게 안쪽은 후리스 재질인데 이게 reversible 제품이라서 이렇게도 입어줄 수 있다는 거? 안쪽 플라워 패턴 보이게 툭 걸쳐 입는 느낌으로 입어주면 너무 귀엽다.
근데 이쪽은 주머니가 없는 게 아쉽다.
그니까 살짝 아쉬워 그건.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는 레이스 택이 또 러블리하게 들어가 있어요. 뭔가 플라워 패턴이 부담스러운 날에는 그냥 이렇게 버터 컬러로 입어주는 거죠. 그리고 같이 코디해준 요 tutu 스커트는 이 플리스랑 같이 코디한 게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가져왔거든요. 역시나 너무너무 잘 어울린다. 러블리한 레이스가 겹겹이 들어가 있어요. 좀 풍성한 실루엣을 만들어줍니다. 재질감이 좀 요즘 계절에 추운 거 아니냐 할 수 있지만 융털 기모 스타킹 신으면은 두려울 게 없잖아요. 저처럼 카프리 팬츠랑 코디해줘도 너무 러블리하다는 거.
귀여워.
그리고 허리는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 제 one pick look입니다. 배드블루가 이번 시즌에 엄청 소녀 같은 제품들을 많이 냈더라고요. 롱 슬리브에 반팔 니트를 레이어드 해줬어요. 이 반팔 니트가 컬러감도 특이하고 폼폼 디테일이 너무 러블리한 거예요. 이 위쪽이랑 밑단 쪽에 짜임 디테일도 다르고요. 이 가슴 쪽에서 또 싹 퍼지는 이 핏이 너무 귀여워. 진짜 이런 거는 빈티지 샵에 가야만 건질 수 있는 그런 깔이에요. 이게 울 함유된 니트 소재여서 어제 입고 나갔다 왔는데 은근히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너는 이거는 핸드 워머를 따로 낀 게 아니라 핸드 워머처럼 생긴 게 끝에 달려있는 롱 슬리브입니다. 단독으로 입는 것보다 레이어드 해줬을 때가 정말 예뻐요. 이 몸판 쪽 재질이 되게 얇고 부드러워가지고 뭔가를 위에 입어줘도 부해 보이지가 않아요. 벗어서 보여드릴게요. 넥 부분이 꽤나 넓게 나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애매하게 이렇게 튀어나오면 좀 내복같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그렇지 않아서 더 마음에 들었다는 거. 진짜 얇고 쫀쫀해요. 다음 옷도 입어볼게요. 짠! 완전 귀엽죠?
완전 연말에 입어야 될 것 같은 스타일.
이것도 앞쪽에 동글동글한 폼폼이가 달려있어서 리본을 묶어줄 수가 있고요. 가슴 쪽에는 셔링이 싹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feminine한 무드가 나는 티셔츠입니다. 넥 부분이랑 소매 쪽에도 레이스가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 재질은 막 크게 두꺼운 재질은 아니에요. 딱 얇은 니트 정도? 골반까지 떨어진 기장이라 이런 치마랑 입었을 때가 정말 예쁩니다. 다음은 연말 파티에서 입어줄 만한 좀 화려한 룩으로 준비해봤어요. 이 상의는 힐다 제품인데 hairy한 텍스처의 니트거든요. 확실히 꾸민 듯한 느낌을 줍니다. 여기 허리가 싹 잡혀있어가지고 허리가 되게 얇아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 왼쪽에 들어간 코르셋 디테일이 정말 킥이에요. 후크를 풀을 수도 있거든요. 원하는 만큼 풀러서 이런 식으로 입어주면 좀 더 핫한 느낌이지 않나요?
음.
저는 이런 캉캉 스커트랑 매치해줬는데 마이크로 팬츠랑 입어주는 것도 완전 hot girl같이 예쁘더라고요. 가슴 쪽에 힐다 로고도 들어가 있고요. 착용했을 때 진짜 부들부들하고 매끈매끈하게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이 니트가 넥 부분 신축성도 좋아가지고 오프숄더로도 착용 가능하고요. 또 보트넥으로 요렇게도 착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one shoulder가 취향이에요. 제가 팔이 굉장히 긴 편인데요. 소매가 길게 떨어져가지고 더 마음에 들었어요. 생각보다 따뜻해가지고 겨울에 진짜 잘 입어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 버클에 가끔 걸리더라고요. 이건 좀 조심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코디해준 레그 워머도 힐다 제품인데요. 이 위쪽에 스트라이프랑 이 단추가 포인트거든요. 너무 귀엽죠? 이 단추는 한쪽에만 들어가 있어요. 엄청 포근한 니트 소재고요. 신축성이 되게 좋거든요. 신었을 때 완전 폭닥하고 따뜻하고 편해요. 이런 느낌? <laughs> 구멍이 있어서 발을 끼워줄 수 있고 기장감이 되게 긴 편이어가지고 발목 쪽에서 우글우글하게 곱창지게 신어줄 수 있거든요. 짧치랑 입어도 예쁘지만 롱치마랑 입어도 아래에 살짝 포인트가 되면서 진짜 귀엽다는 거 강추드립니다.
다음은 크리스마스에 딱 입어주기 좋은 니트인데요. 제가 이거 작년부터 토끼에 반해가지고 계속 눈독을 들이고 있다가 들고 와봤어요. 얘는 미히트 제품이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천사 토끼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조그맣게 별까지 탄탄하게 짜여진 니트 소재고요. 살짝 여유감이 있는 핏이라서 좀 춥다 하면은 히트텍 안에 입어주면 될 것 같아요. 딱 크리스마스에 찰떡일 만한 딥한 레드 컬러입니다. 골반 쪽에 탁 걸쳐지면서 너무 오버하지 않아가지고 이런 스커트랑 잘 어울려요. 다음은 완전 멋들어지게 입기 좋은 코트 코디를 들고 왔는데요. 이 코트는 벨리의 제품이에요. 이게 가격대가 좀 있긴 한데 퀄리티랑 디테일이 너무 괜찮거든요. 한철만 입을 아우터가 아니라 매년 두고두고 꺼내 입을 그런 제품 찾으신다면 이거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전체적으로 뭔가 떨어지는 라인이 굉장히 예쁜 코트거든요. 어깨 라인도 너무 깔끔하고요. 허리 라인이 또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멋스러운 느낌을 줘요. 사이즈는 에스 사이즈로 했는데 핏하게 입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울이랑 캐시미어 혼방 제품이라서 진짜 부들부들하고 고급지거든요.
되게 차르르한 느낌이다?
맞아.
치마랑 입는 것보다도 편한 룩에 툭 걸쳐주는 게 진짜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
음. 맨 위에 단추 빼고는 히든 버튼으로 숨길 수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잠갔을 때 완전 깔끔해요. 얘는 보온성도 괜찮아서 직장인분들 깔끔한 코트 찾으시면은 벨리에 추천드립니다. 짠! 이렇게 러블리 연말 룩을 보여드려봤는데요.
저희도 연말에는 항상 본가에 가기 때문에 많이 놀러 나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나온 룩들로 입어주려고요. 그리고 저희가 항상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연말 선물을 드리고 싶었단 말이죠.
랜덤박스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내드릴 제품들을 골라놨는데 아우터랑 상의, 하의, 뭐 가방
진짜 골고루 가져왔어요. 정말 알차죠?
요거는 네 분께 드릴 예정이고 저희가 본가에 내려가야 돼가지고 좀 빨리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 딱 그때까지만 받습니다.
그래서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바로 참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